아, 이건 노옷이 각이다.
아! 은폐 사실입니까?
<clears throat>
뭐야, 거기야?
아! <laughs> 나 세 번 봤다.
아,
나 세 번 봤다.
형 사실 내가 한 거 아니야?
응?
옆에 있는 사촌 동생한테 시켜준 거야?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야, 변명이 너무 구차하지 않나?
아니, 사촌 동생이 해달라고 하길래.
<laughs>
<laughs> 사촌 동생 시켜준 거야.
그래, 그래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물론 내 사촌 중에서 동생이 없긴 한데,
그래, 그래. 아, 어.
내가 막내긴 한데,
아유,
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너무 구차하지 않았나요?
아, 제 생각에 내 사촌 동생이 없었어. 아, 티모 고맙다잖아. 채팅 안 봐?
아이, 그거랑 별개인데.
아, 리신이 얼마나 잘하고 있으면 음파 빼곤 다 잘하고 있다.
아니, 이거 음파 빼고 다 잘하고 있으면 뭐 다 못하고 있는 거야.
물론 음파 선막이긴 한데 음파 빼고 다 잘하고 있다. 이쿠! 아,
어!
어이?
아, 음파 진짜, 아, 지린다.
아, 여기 뭐 온다, 여기 뭐 온다.
아, 알았어. 야, 렌가 저거 끝까지 오네, 텔.
아, 아, <coughs> 아, 뭔가 좀 이상하네.
아, 만화가 없다.
와, 어? 침착해, 침착해.
아니야, 동우야, 난 못 봤어.
아!
괜찮아, 난 못 봤어. 못 본 거야.
난 봤어.
그러지 마요.
<laughs> 그러지 말래.
나 오늘 롤 접을래.
씨발, 겁나 웃겨.
아이!
아, 동우 진짜.
에?
너무한 거 아니가, 그거는? 참.
아이씨.
뭐야, 솔킬이야?
아, 아, 징크스 진짜 오랜만에 한다. 너가 레드 안 줘서 만들어 먹었어.
킬딸은 해야지. 좋아.
아싸, 노어씨.
킬은 잘 먹네.
씨.
<laughs> 아, 끝까지 웃긴다, 진짜, 성우. 아.
아니, 적어도 기아를 탔잖아. 아, 짜증나네.
여기 있어. 동호야, 여기 있다고. 야, 이 멍청아.
<laughs> 멍청이래.
그래, 내가 목청에서 음파도 못 맞추고,
<laughs>
내가 목청에서 음파도 못 맞추고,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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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음파도 못 맞추는데 뭐.
아,
이리로
내가
아, 나,
돌아오도록 해.
가면 뭐해?
나 진짜 너무 웃기다, 지금.
<clears throat> 이리로 돌아오도록 해.
어, 리얼 리신 돌아왔어.
킬만 잘 먹으면 돼. 음파 맞추지 마, 까짓 거.
<laughs> 안 맞춘 게 아니라 못 맞추는 거 아니야?
씨발, 음파가 뭔데? 음파 맞추지 마, 까짓 거. 그게 뭔데?
아, 아이씨. 뭐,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여기. 어때? 문제 없지.
이 문제가 매우 심각해 보인다.
어, 이번에 음파 맞추겠지? 어, 이번 맞췄어.
아, 어디? 안 되지, 안 되지. 어딜 튀려고. 야, 저거랑 1대1 뜨면 이길까? 음파만 맞추면 이기겠지.
맞춘다는 전제하에.
<clears throat>
씨,
쿨감을 가서 음파를 많이 던져야겠어.
<laughs> 아, 그래. 아, 진짜 겁나 웃기네, 진짜.
<laughs> 잠시만. 왜 이러지? 이해가 안 되네. 됐다.
욕 먹었다. 어? 좋았어. 모렐로 노니콘.
필달 할 땐 잘 맞추는데, 이상하네.
바이바이.
룬페이지의 팽.
이 버섯 바른다에 한 표.
펑. <laughs>
오!
오.
아! 들어와. 아, bottom, bottom.
Bottom 가는데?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걸 왜 이기는 거야?
Bottom에서 잘했어.
Bottom 내가 키워줬다니까.
아, <laughs> 그거 좀 아니고.
아,
야, 너 안 왔어. 충분히 이기고 있었거든.
내가 키워줬는데, 아.
와서, 와서 음파도 못 맞춘 주제.
정글 잘하면 뭐하노. 인정 뽑지도 못하는데.
근데 확실히 미드는 정글이 키웠다. 미드는 확실히 정글이 키웠다.
아이, 진짜. 오늘따라 너무 개쩌네, 진짜.
아, 따고. 펜타다!
내가 키운 보람이 있네, 아. 뿌듯하다. 잘 키웠다, 형, 솔직히.
아, 진짜 어이없다, 진짜.